안녕. 자, 요렇게 한번 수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죠? <laughs> 자, 대곡고 아가들 리딩파워 십일 강 세, 이게 세 번째 지문인가요? 음, 맞나? 세 번째가 맞나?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자, 보자. 십일 강 practice 투 가볼게요. 자, 많은 많은 middle manager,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많은 중간 관리자들과 어, first line employee니까 이거는 뭐 일선의 이렇게 해석하더라. 일선의 employee가 뭐예요? 직원이죠. employee 얘들아, 이렇게 붙으면 employer 붙으면 이건 사장이야. employer 하면 사장. 어, 자, 여기 동사고요. 잠깐만 괄호 좀 칠게요. 이 지문이 꽤 재밌더라. 약간 어려운 느낌이 있을 뻔했는데 한번 가보자. 자, 많은 중간 관리자들, 그러니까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가 뭐냐면 뭐 대리나 팀장이나 뭐 그 정도 급, 많이 높은 사장이나 그 정도 급은 아니고 중간 관리자인 거죠. 한 연차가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 정도 연차가 되는 그 매니저들이나 일선의 직원들은요, must feel, 느낄지도 몰라요. 느껴, 그러니까 느낌에 틀림없다. 자, 얘들아, 여기서 must는요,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우리 왜 must have pp 알죠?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잖아, 그치? 그래서 must가 기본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중간 관리자나 일선의 직원들은요, 느낌에 틀림없습니다. labor, 얘들아, labor 이란 단어가 노동이에요. 노동, 일. 그러면 노동자인 거예요. 자, 노동자. 노종, 노동자들처럼 느낌에 틀림이 없대요. 자, 밑에 보시면 who built, 만들었던 파라오의 tomb, tomb가 뭐냐면 무덤이거든요. 그럼 파라오가 뭐야, 얘들아? 파라오 내가 봐줄게, 보여줄게. 파라오는 기본적으로 이제 고대 이집트, 어머? <laughs> 고대 이집트 왕의 칭호인데요. 여기 보시면 자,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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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집트어로 왕이라고 불리는 단어가 파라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고 통치자다 보니까 파라오의 파라오의 무덤을 만들었던 노동자처럼 느낌에 틀림이 없대요. 그러니까 음, 파라오의 무덤은 파라오가 살아있을 때 만들어라고 지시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중간 관리자들은 마치 그 파라오의 무덤을 만들고 있는 그 노동자처럼 느껴짐이, 자기 스스로가 이제 느껴짐이 틀림이 없대요. 왜 그렇게 표현을 할까? 궁금하다, 그죠? 굉장히 흥미를 유발하는 그 첫 문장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모든 파라오들은 음, hope, 희망했어요.
왕이란 얘기죠. 자, 모든 파라오들은 뭐를 희망을 했냐면 to build, 만들기를 희망을 했는데 for himself, 그들 스스로. 자, 뭐를 마- 자, 요거 괄호 칠게요. 전명구. 자, 뭐를 만들기를 for himself, 그들 스, 그 스스로 뭐를 만들기를 희망했냐면 자, 여기 build의 목적어가 지금 요 tomb인 겁니다. 자, such 그러한, 맞죠? intricate란 단어는 복잡한. Deceit가 뭐냐면 deceit, 속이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deceitable 하면 속이기 쉬운 디자인을 만들기를 원했대요. 다시 그러한, 자, 이거 such that 구문이구나. 자, 이거는 서술형 나올 만한 문장입니다. So that 구문 말고 such that 구문 했잖아. 얘들아, 너희 지난 범위, 지난 시험 범위 했잖아. 그쵸? 적어줄까? 자, so that 구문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 뜻이잖아. 그치? 그래서 그 물결 자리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는 게 so that 구문이라면 such that 구문은 물결 자리에 명사가 온다는 점이 특이하죠. 됐죠? 근데 해석은 거의 똑같습니다. 너무 물결해가지고 that 이하다. 자, 밑에 거도 너무 이게 명사해가지고 that 이하다. 이런 느낌으로 약간 원인과 결과의 느낌으로 원인과 결과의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모든 파라오들은, 그 왕들은 희망을 했어요. To build, 만들기로 희망을 했는데 그들 스스로 그 무덤을 만들기 희망을 했어. 근데 어떤 무덤인지 한번 보세요. 너무 복잡하고 속이기 쉬운 디자인이어가지고, 자, 이게 명사 있죠, 여기? 그래가지고 그래서 no, 자, no니까 부정어다, 그치? 자, 마 뭐라고? marauder, marauder 이게 약탈자래요. 자, 부정어가 붙었으니까 마지막에 아무도 뭐뭐 않다라고 해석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약탈자들도 would ever, 뭐 여태껏, 지금까지 이런 뜻이고요. ever be able to, 할 수 있다. enter, 들어올 수 있다. it, 들어올 수 없게끔. 괜찮죠? 그리고 자, and 세모 치고 steal이 뭐랑 병렬입니까? 요거죠. 음. 그리고 얘들아, wealth란 단어는 여기서 뭐 부라고 해도 되긴 하지만 재산이란 뜻이 있습니다. 뭐 부라고 해도 됩니다. 다시. 자, 모든 파라오들이 희망하기를, 왕이 희망하기를 어, 그들 스스로 어떤 무덤을 만들기를 희망을 한 거야. 근데 이게 어떤 무덤이었냐면요. 너무 복잡하고 무덤이 너무 속이기 쉬운 디자인이어가지고 이게 무덤이 나 무덤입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좀 속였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that 이하 했으면 좋겠는.
어떠한 약탈자들도 할 수 들어와가지고 steal 훔칠 수 없도록. 괜찮죠? 파라오의 무덤, 무덤의 그 파라오의 재산, 부를 steal하지 못하도록 그런 디자인을 만들기 원했다 이겁니다. 됐죠? 무덤을 굉장히 복잡하고 그 딱 봐도 무덤인 것 같지 않게 그렇게 만들길 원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약탈자들이 이렇게 무덤에 그 에는 기본적으로 그 왕과 어, 왕의 재산들도 같이 혹은 왕의 재물들도 같이 묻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그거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요렇게 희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think of 생각해보래. 자, think of는 기본적으로 얘들아 think of A as B 형태로 쓰입니다. 그래서 A를 B라고 생각하다 라는 숙어고요. 지금 내가 이거 적었는 이유는 뭐냐면 숙어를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얘들아. 그런데 이제 알아놓으면 익숙해지면 좀 편하죠. 자, 생각해보래. 자, 요게 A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게 B죠. 자, 그럼 가보자. 생각해보래. 그 노동자들을, 여기서 노동자들은 파라오 무덤 제작 노동자들입니다. 파라오의 무덤을 제작하는 그 노동자들을 뭐라고 생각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냐면 middle managers, 중간 관리자인데 어떤 중간 관리자냐면 <laughs> 자, midst는 미, 그러니까 mid가 그러니까 medium, middle 이런 게 다 가운데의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midst라고 하면 가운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디 가운데에 있냐면 corporate란 단어가 기업의라는 뜻입니다. restructure는 구조조정이라고 쓰였어요. 그러니까 회사 구조조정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잘릴 사람들 다 자르는 거예요. <laughs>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 쓸데없는 인력들이 있잖아. 인력들 회사에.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잘라내는 거예요. 왜? 회사가 좀 이제 구조적으로 금액이나 뭐 그런 게 좀 힘들다 보니까 돈 매출도 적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기업이 구조조정을 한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잘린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잘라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업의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그 가운데에 있는, 즉 기업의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그 중간 관리자들이 어, 요 이게 파라오의 무덤 제작자들을 요 중간 관리자라고 생각하면 된대. 그러니까 기업 구조조정하고 있는 관리자들. 이게 무슨 말일까? 맞죠? 기업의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관리자들이면 좀 좋을 것 같잖아. 자를 수 있는 권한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인사팀이니까 기업의 인사를 담당한다는 거는 이 사람을 승진시키고 자르고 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관리자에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좀 권력이 있고 좀 끝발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파라오의 무덤 제작 노동자들이 마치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래요. 자, 그럼 가보자. 모든 노동자들은 all the worker, 모든 노동자들은 알고 있대요. 자, 뭘 알고 있는지 봐봐. 자, when절이 어디까지고? 아, 어디까지야? 음, 여기, 여기까지네. 자, 모든 그 파라오 무덤을 제작하는 그 노동자들이 뭘 알고 있냐면 그 무덤이 is was finished. 무덤 제작이 끝났을 때 그들이 would be put. 우와, 대박. 봐봐. 그들이, 그 제작자들이 would be put, 놓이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대요. 뭐, 뭐 어디 쪽으로? 죽음 쪽으로. 그러니까 결국 죽임을 당할 거란 얘기입니다. 생각해봐. 야, 쩔지 않냐? 파라오의 무덤을 제작해준 그 무덤 제작 노동자들이 왜 결국 죽음에 다다를까요? 왜 그럴 것 같아요? 아까 파라오가 뭐 하고 싶다 그랬어요. 무덤을 최대한 복잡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얘네들은 그걸 제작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죽어 마땅하겠죠. 그쵸? 그러니까 왕의 입장에서는 이 비밀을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얘를 죽이고 싶은 거야. 뭔지 알겠죠? 대박 아니야? 어떻게 이런, 너무 재밌었어. 자, 이것이 was 였습니다. 아, 자, 이렇게 how부터 어디까지 칠까? 일단 디귿자로 다 쳐보자. 음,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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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to 이렇게. 자, 이것이 이것이 였습니다. 어떻게 파라오가 파괴하는지 그 어떤 기억을, how to find, 어떻게 발견할지 그 재산들을. 뭔지 알겠죠? 재산을 어떻게 발견할지에 대해서 그 어떤 기억도 다 파괴하려는 어, 그 방식이 그 무덤 제작자들을 죽이는 방식이었다 이겁니다. 됐죠? 그래서 무덤을 제작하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던 거야. 내가 이 파라오의 재산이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 다 내가 알고 있으니까 결국은 내가 죽임을 당할 거라는 걸 다 알고 있었던 거지. 맞죠? 왕 입장에서도 그 기억을 다 없애버리고 싶겠지. 그리고 안, 안 없애면은 이 제작자들 안 죽이면 내 무덤, 내 재산 위치 다 아니까 이 사람들이. 됐죠? Imagine, 상상해보래요. What would happen? 무엇이 발생할지 상상해보래요. 파라오가 show up, 나타났을 때 어디에 나타났어요? 어, work site니까 지금 근무 장소니까 무덤 제작하고 있는 그 장소겠죠. 파라오가 거기 나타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생각해보래. 그리고 inquire는 묻다입니다. 묻다.
자, 지금 이렇게 병렬이겠죠? 물어보는 거야. 자, 뭐에게 물어봐요? 여기서 of는 뭐뭐에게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supervisor는 감독관이라는 뜻입니다. 자, 감독관한테 뭐라고 물어보는지 보세요. 자, 파라오가 물어봅니다. How is it going? 어떻게 돼가고 있어? Are you about? 어, 자, 기본적으로 are, 그, be about. 이게 여기서 about이 대략이란 뜻으로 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are you done은 끝났냐 이거잖아. 대략 끝났냐 이겁니다. 아직 대략 안 끝났냐? 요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그 자기 무덤을 만드는 감독관한테, 어머, 자기 무덤을 만드는 감독관한테 자, 어디까지 돼갔어? 어떻게 돼가고 있어? 대략 끝났냐? 안 끝났냐? 라고 물어본 거야. 됐죠? 자, 그러면 그 노동자가, 그 감독관이 뭐라고 대답하겠어? Not yet, boss. 보스님, 아직 안 끝났습니다. 왕님, 안 끝났습니다. It will be a few more years. 어, a few니까 얘들아 약간이죠? 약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I'm afraid. 요거는 여기서 afraid는 유감스러운이라는 뜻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유감스럽지만 몇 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아, 왜 몇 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냐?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나의 죽음을 앞당기는 행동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일부러, 일부러라도 왕한테 아직 조금 더 힘들 것 같습니다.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자, no wonder 이란 단어는 이거는 약간 외울 필요가 있는 숙어입니다. 자, 뭐뭐는 놀라울 것도 없다. wonder는 놀라움이잖아. 그러면 놀라울 것도 없다라는 거니까 뭐뭐는 당연하다 라는 뜻이고요. 자, 뭐가 당연해요? 자, 뭐가 당연해요? 자, 요런 내용이 나와야 될 겁니다. 일부러 완공을 늦추는 것. 일부러 완공을 늦추는 것이 당연하다 이겁니다. 그게, 그게 놀라울 것도 없다는 거죠. 됐죠? 그리고 and no wonder이 한 번 더 나오네요. So few. 여기서 얘들아 few 조심해야 돼. 거의 없는 이란 뜻입니다. 어, 그러면 거의 없대. 아, 여기서 얘들아 so 어, 그래서 so 사실 여기서 얘들아, so 뒤에 that이 생략됐습니다. 자, 그 놀라울 것도 없대요. 그래서 자, few니까 거의 없는이죠. 자, 잠깐만, 이 주어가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가 이거고. 자, 그럼 봐봐. 마지막 문장 한번 보자. 자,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 그 파라오의 무덤을 제작하는 근로자들이 일부러 완공을 늦추는 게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 완공되면 내가 죽잖아. 끄끄끄끄 비밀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아까 first level을 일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선이나 그 중간 정도의 근로자들이 거의 안 한대, 거의 안 한대, 거의 안 한대, bring 가지고 오는 애들이 거의 없대. 그들의 완전한 감정적 emotional, in, intellectual, intellectual, intellectual 지적인 에너지를 그 구조조정의 일에 거의 없다 이겁니다. 다시 그러니까 봐봐, 봐봐, 다시 생각해봐. 자, 일선의 근로자들이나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회사 얘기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중간 근로자, 중간 정도 레벨의 관리자들이 그들의 완전한 감정적 혹은 정서적 에너지를 그 구조조정 일에 완전히 갖고 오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이거죠. 왜? 구조조정이 결국 마무리 단계가 되면 나 역시 잘릴 확률이 높으니까. 비밀을 다 알고 있잖아. 이 사람이 왜 잘렸는지, 이 사람이 왜 승진됐는지를 얘네들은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중간 정도에 있는 아이들은 열심히 안 한다는 얘기죠. 됐죠? 어, 마지막 문장 형광펜 하나 칠까? Few 조심해. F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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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w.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됐죠? 자, 그럼 답을 한번 골라볼까요? 답이 벌써 체크가 되어 있다, 그치? 어, 자, 요거는 요거 칠 번 문장의 빈칸이니까 정답은 삼 번인데 한번 보자. 무덤이 seldom은 좀처럼 뭐뭐 않다잖아. 좀처럼 뭐뭐 않다. 무덤이 좀처럼 완공되지 않는 거야. 파라오의 lifetime이니까 생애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이요. 파라오가 살아있는 동안은 좀처럼 완공되지 않았다 이겁니다. 왜? 죽임 당하니까요. 됐죠? 그래서 자, 이 글은 기본적으로 뭐에 대한 글이야? 어, 구조조정 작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 중간 관리자들은 마치 뭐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 파라오의 무덤을 만들고 있는 파라오의 무덤을 만들고 있는 그 노동자들과 입장이 좀 비슷하다. 끝나고 나면 끽 죽임 당하니까 뭔가 일도 열심히 안 할 수밖에 없다. 인 거죠. 그래서 열심히 에너지를 투여를 하지 않는다. 됐지? 오케이. 요거 어, 잠깐 멈춤하고 너희도 적어주세요.